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26장, 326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믿고서 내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기 원하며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모든 마음 들여 주 위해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주님의 크신 능력 날 도와주시니 내 본분 다하여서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직분 감당하고 저 천국 올라가 내 주를 길이 길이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각 지팡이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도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자, 이제 14,700여 명의 사망자를 냈던 염병이 이제 모세와 아론의 목숨을 건 어떤 중재로 인해서 이제 멈추게 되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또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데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한테 가서 이렇게 전해라 하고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2절부터 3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각 자손, 그러니까 지파죠. 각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가지고 나와서 그것을 그 위에 그 지휘관, 그 지파장의 이름을 지팡이마다 쓰고 이제 그 지팡이를 다 모아서 성막 안에 있는 증거궤 앞으로 두라, 앞에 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5절 말씀 보니까 왜 이렇게 하시는가 보니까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날 것이다. 이제 뿌리가 있는 채로 땅에서 뽑은 그런 나무가 아니라 그냥 잘 다듬어진 지팡이 있잖아요. 그 지팡이를 이제 생명도 없는 그 지팡이를 증거궤 앞에 갖다 놓으시면 하나님께서 택한 자, 여기서는 이제 대제사장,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례하는 대제사장을 택하시겠다, 그 지파를 택하시겠다, 그 지파의 한 사람을 택하시겠다 하시는 의미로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죽은 지팡이인데 그게 싹이 날 테니까 그것을 보고 이제 내가 택한 자가 누구인지 확인하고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마라. 이제 대제사장을 내가 한 명을 탁 찍어서 그 사람을 이제 증거하여 보일 터이니까 너희는 더 이상 원망하는 말을 하지 말고 내 앞에서 죽은 자가 되지 말라. 그래서 5절 뒤 맨 뒤에 보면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씀이 이제 10절에도 나오는데 10절에 어떻게 나오는가 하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파별로 가문별로 12개의 지팡이를 가지고 나오게 하고 그 위에 이름을 써서 이제 성막 그 증거궤 앞에 두고 나오니 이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났다 하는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의 주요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레위 지파하고 르우벤 지파가 주축이 돼서 반란을 일으킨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고라가 나왔고 르우벤 지파는 아시는 대로 다단, 아비람, 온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오늘 12지파를 다 부르세요. 12지파의 지휘관 이름을 하나씩 다 쓰라고 하세요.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너희 뒤에서 수근수근 대고 그러지 말고 너희들 다 나와라. 12지파 다 나와라. 그리고 똑똑히 보고 기억해라. 내가 나의 택한 자가 누구인지 너희에게 보일 것이다. 원망을 그치고 아무도 죽지 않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들 안에 비록 레위 지파와 르우벤 지파로부터 시작되어진 원망이지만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봤잖아요. 온 이스라엘 지파 안에 그 원망이 전염된 것을 봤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징계받을 자가 마땅히 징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온 이스라엘이 일어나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거 봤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지파 안에 원망이 전염된 것을 보시고 하나님 오늘 그 지파를 다 불러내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전체를. 왜 이렇게 하셨다 그랬어요? 원망을 그치고 아무도 죽지 않게 하시려고, 살리시려고, 살게 하시려고. 땅이 갈라져서 죽고 하나님께 불이 나와서 250명 지휘관이 타서 죽고 또 어제는 염병에 14,700명이 죽고 계속 죽는 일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속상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나를 향하여 원망하고 거역하지 말고 살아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불러낸 이유가 뭐냐? 너희 살려주려고 한 건데 이제 죽지 말고 살아라, 살아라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그 살리시고자 하는 뜻이 이 지팡이 선택하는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겁니다. 살리시려고 불러내신 하나님. 그래서 이제 8절 말씀 보면 지팡이 12개를 이제 지팡이별로 증거궤 안에 갖다 놓고 그 이튿날 모세가 이제 확인을 하러 들어갔더니 어떤 일이 있어요? 8절 중간부터 보니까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맺혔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살구 열매가 살구 열매가 아니라 이 원래는 아몬드 열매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밑에 있는 영어 문장을 이렇게 보면 맨 뒤에 아몬드가 맺혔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살구나무 지팡이가 아니라 아몬드나무 지팡이에요, 원래는. 근데 왜 이렇게 나왔냐면 우리나라 초창기에 이제 한글로 성경이 번역될 때 그 예전에는 아몬드 나무가 우리나라에는 종자가 없었대요. 그래서 비슷한 게 뭐가 있나 하고 봤더니 살구가 있더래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찾아봤더니 진짜 아몬드 <laughs> 나무 꽃하고 살구 꽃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살구나무, 자두나무, 또 뭐가 있냐면 복숭아나무, 매실나무, 그게 다 장미과에 속해 있어요. 그래서 살구나무 꽃하고 아몬드나무 꽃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밖에 번역할 수밖에 없어서 살구 열매다 이렇게 써놨는데 사실은 아몬드 열매입니다. 좌우지단간 <laughs> 무슨 열매든지 간에 다 죽은 지팡이에 레위 지파 대표로 아론의 이름을 써서 냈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고 하니 지팡이는 죽은 나무잖아요. 어제도 남산 올라갈 때 보니까 누가 들고 올라갔다 내려오셨는지 지팡이 하나를 잘 깎아서 자기는 갔다 오고 이제 하산길에 놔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깎여 있더라고요. 지팡이 자체는 죽은 나무잖아요. 근데 죽은 나무에 움 돋고 순 나고 꽃이 피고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죽은 나무에 생명이 붙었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앞에 8절, 6절, 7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살리려고 데리고 나온 거 아니겠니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너희가 볼 때는 아론이 아무 자격도 없고 권위도 없고 죽은 나무 같고 사람이 그냥 이 무슨 리더가 될까 대제사장이 될까, 죽은 나무같이 죽은 지팡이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그를 내 장중에 붙잡아 인도하면 그는 대제사장 될 거야. 내가 쓰는 내 종이 되는 거야. 생명이 있는 자가 되는 거야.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는 거야. 어제 봤잖아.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서서 향로를 들고 죽음의 권세를 멈추는 거 봤잖아. 내가 쓰면, 내가 붙잡으면 생명의 사람이 되는 거야 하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죽은 나무 같을 때가 있죠. 아무 권세가 없고 권위도 없고 불순종하고 믿음 없는 자같이 살 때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붙들어 주시면 생명을 가진 자가 되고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지는 인생으로 사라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살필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아론을 선택하신 것을 천명을 하셨어요. 그 레위 지파의 지팡이의 이름에 아론의 이름을 쓰고, 봐라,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움이 돋고 순이 돋고 열매가 맺히지 않았느냐고 이렇게 아론의 이름을 다 보이신 이유는 뭡니까? 아론에게 권위를 부어주시는 거죠. 권위.
한 사람 대제사장의 이름을 선택하여 권위를 부어주신 이유는 뭡니까? 이 백성들 안에 질서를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게 누가 대제사장이냐, 누가 지휘관이냐, 누가 리더냐를 놓고 막 원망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막 그 원망이 전염되어지고 하니까 백성들 안에 질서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다운 질서가 없단 말이에요. 앞으로 갈 일이 뭔데 한참 한 38년을 더 가야 되는데 38년 가는 내내 가나안 땅 도착할 때까지 이 백성이 이렇게 정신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질서 있는 하나님의 선민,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려고 올바른 권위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 권위자를 선택하여 천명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권위가 실종된 사회죠. 그래서 가정에도 부모의 권위가, 나라에도 리더의 권위가, 교회에도 어떤 권위가, 이 권위가 점점 사라지고 그 권위를 인정하는 그 모습이 많이 사라지면서 공동체들이 혼란스러워지는 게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가 먼저 우리 믿는 자들 안에 생겨나고 가정 안에 생겨나고 나라 안에 생겨나고 해서 이 질서가 바로잡히고 혼란이 사라지는 이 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올바른 권위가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각 가정 안에 한국 교회 안에 온전히 세워져서 주님 기뻐하시는 질서, 바른 질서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2개의 죽은 지팡이 가운데, 죽은 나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움이 돋고 순이 돋아 꽃이 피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죽은 나무와 같은 자를 붙들어 쓰시면 얼마든지 유용한 자로 권위 있는 자로 사용되어질 것을 볼 때 저희들도 하나님의 장중에 하나님의 오른팔의 권능 아래 붙잡힌 바 되는 인생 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선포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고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혼란한 지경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바른 권위가 여기저기 세워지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아는 자들이 이 나라 이 민족의 곳곳에 중요한 곳에 세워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민족으로 다시 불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각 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권위가 바르게 세워지게 해주시고 혼란함이 종식되어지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복음의 역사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한날도 하나님 주시는 생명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의 모든 시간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감사하며 잠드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